네.
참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우리
예.
아, 네.
공직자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예.
네.
저는 이재명 후보가 법인카드를 뭐 가족이 썼는데 뭐 초밥을 사 먹고 세탁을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얼마를 썼고 그것이 위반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얼마 전에 법인카드를 갖고 쓰려고 그러다가 공적으로 쓰는 겁니다.
예.
근데
예.
네.
우리 비서가 마침 없어서 근데 보니까 거래 정지됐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
거래 정지가 됐다고
아니, 내가
예.
그래서.
시장에서 갑자기 쫓겨난 건가?
네.
<laughs> 이러면서.
그래갖고 들어와서 보니까 1년 동안 한 번도 안 써서 거래 정지가 됐대요.
아, 카드사에서
제가 안 쓴 것이죠. 제가 공적으로 필요할 때는 우리 비서가 쓰지 않습니까?
예.
식사를 할 때나 공적인 업무를 볼 때.
예. 예.
근데 이재명 후보는 어떻게 가족이 이 법인카드를 뭐 1억 얼마치를 썼다. 아니, 법인카드는 시민의 돈이고 국민의 돈 아닙니까?
예.
네.
제가 잘하는 게 아니라 당연한 것이죠.
아.
이것을 공과 사를 구분 못하고 시민의 돈을 개인적으로 썼다 하는 것 자체는 공인으로서의 자격이 없는 겁니다.